이번 열병식을 여러분들도 보셨겠지만 화려하기 그지없었죠. 그러나 화려하기만 했지 그 내용은 속빈 강종이란 말이 있습니다. 오히려 지난해 있었던 4월 25일 조선인민혁명군이라고 하는 소위 창건 90돌보다 훨씬 규모가 작게 편성이 됐습니다. 단지 북한이 보여주려고 했던 것은 단 하나였습니다. 화성포 17형 무더기로 나갔죠. 11기가 나갔고, 자, 작년 11월 달에 시험 발사 성공했다고 발표를 했는데 어떻게 이렇게 11기를 시험 발사해서 그걸 스펙으로 다 대량 생산 체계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상당히 시간이 걸리는데 미국도 이렇게 빨리 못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11기를 단번에 만들었을까요? 또 북한이 보여주려고 했던 새로운 형태의 신형 미사일 보여주려고 했는데 시꺼멓게 색칠한 신형 미사일 하나 나가긴 나갔습니다. 엔진은 대형 엔진 하나를 장착한 것처럼 보여지고, 그리고 고체 연료 실험장에 나타났던 그 엔진과 비슷한 형태의 신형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하나 선보였는데 북한에서 들어온 소식에 의하면 빈 깡통이라고 합니다. 철통으로 모양만 만들어서 나갔지 실제 아직 저렇게 만들지 못했다는 것이 북한에서 소식입니다. 그것 때문에 이미 모든 전문가들이 분석한 데 의하면 이것이 빈 깡통이라는 것이 이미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인지 김정은이 격노했고 아마 이걸 빈 깡통으로 기획한, 차라리 안 나간 것만도 못하게 돼버린 거죠. 기획한 그 기획자는 아마 처벌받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면 얼굴이 아주 심각하죠.
네.
이거 봐.
그러니까 얼굴이 지금 그렇죠.
이게 시뻘가고 물론 술 한 잔 먹고 나와서 그 대기실에서 술 한 잔 먹고 나왔다고 하지만 뭐 이병철이랑 함께 뭐 와인이든 위스키 한 잔 얼굴이 시뻘가고 살이 더 많이 쪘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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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어요. 살쪘어요.
그리고 뭐 그렇게 기분 좋은 인상이 아니에요.
예.
처음에 나와서는.
그러니까요.
그렇죠.
얼굴이 완전히 맛이 갔습니다.
맛이 가도 이거 뭐 너무 간 것 같아요. 오래 못 산다는 말이 계속 그래서 나오거든.
정확하게.
이번에도 37일 만에 모습을 드러냈는데 37일 만에 드러내서 나는 좀 살을 빼고 나오는 줄 알았더니 살을 더 붙여가지고 나왔어요.
그렇죠. 예, 예. 근데 지난번에 사망설까지도 가짜뉴스가 나왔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그때 많은 의구심을 가졌었는데, 예, 예, 틀림없습니다.
아, 건강이 안 좋은 것만은 틀림없습니다.
예.
이 볼을 보게 되면 붓고 지금 상당히 늘어졌습니다.
예, 부은 것 같아요.
이게 촉 늘어지고 살도 더 찌고.
예, 예, 예. 김주애는 어디 갔죠? 아까 있었는데?
자, 요 김주애 뒤에 서 있다가 이제 김정은이가 앞으로, 이거 이제 김정은이죠.
아, 예. 맞아. 예.
무기들 나가니까 이제는 좀 웃는 모습 보이는데 요 김주애가 저 뒤에 있다 일로 오라 그래가지고 요 어깨가 여기 나 아버지 쪽으로 이렇게 들어와 있잖아요.
예. 오. 예, 많이, 많이 크네, 이제.
예, 여기가 지금 똑같이 살찌고 나와서 전번보다 살 더 쪘어요.
12살. <laughs> 예, 예.
둘이 먹기 경쟁하는, 먹방 경쟁, 먹방 방송하는 거 같아. 암만 해도 제가 봐도 안 그래? 아니, 우리 저 청정님 보기엔 어때요?
예. 우리가 지금,
이게 전번 11월 달에 나왔던 이거 대륙간 탄도미사일, 괴물미사일 17형 쏠 때 나왔던 그때보다 살 더 쪘어요.
예. 그때, 그렇죠. 더 쪘어요.
김주애가.
그때는 조그만 해가지고 손잡고 왔었는데, 그렇죠, 그렇죠.
이 아버지도 더 찌고. 이 살 좀 봐요, 이거.
이걸 요즘 말로 몸수저라고 그럽니다.
야, 이렇게 살찔 수 있을까?
몸수저. 몸이 부어있기 때문에 몸이 크다는 얘기죠. 몸수저.
그거 보고 멈추자니.
예, 새로 나온 말입니다.
반면에 이 할아버지는 누군지 자간 빼빼 말랐습니다.
거기는 예.
너무 못 먹고 너무 힘들게 일했는지 인상도 별로 안 좋아.
그렇죠, 그렇죠.
김덕훈인데 이게 나이 60도 안 됐거든요.
오, 예. 총리죠?
네, 청년인데 나이 60도 안 된 사람이 이렇게 할아버지처럼 돼버렸습니다.
예.
너무 힘들어서.
예, 예, 예.
계속 현지도도 이 사람 혼자 다니고 있거든요.
네, 혼자.
자, 이 김덕훈이 얼굴이 많이 갔습니다.
그러네. 예.
한 70에 난 사람 같습니다. 이게.
근데 이런 얼굴로 김주애한테 존경하는 자녀님이라고 그랬다면서요?
아, 이제 그렇죠. 이거 이 사람뿐만 아니라 이병철이고 장군들이 모두 존경하는 자제분이라고 다 이야기해요.
예. 자제분, 존경하는 자제분.
그 노동신문에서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그렇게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이 사람들은.
예, 예, 예.
그러니까 이 김주애를 존경하는 자제분으로 부른다는 것은 후계 체제로, 우리 여기서 뭐 후계자냐 아니야, 그거 논의할 아주 아무 의미도 없다고 보거든요, 저는.
그렇죠. 그런 3대 세습까지 한 것만 해도 전무후무한 겁니다, 사실은.
자, 그러면 이 뭐 후계자가 됐던 안 됐던 김정은이 바로 김주애를 계속 이런 군사, 이 무력시, 군사 현장에 데리고 나가는 거는 군부를 장악하게 하기 위해라는 거는 틀림없어 보이죠.
현대사에서. 네. 예. 그렇어요.
무슨 민생 현장에 가는 건 한 번도 못 봤습니다.
예. 예, 예.
그리고 소년단 창립 때, 소년단 전체 대회 때도 안 나타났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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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거기 나타나야죠. 딱 군대들 행사할 때만 나타나곤 해요. 미사일 발사장이나 장군들, 이번에도 연회장, 숙소 방문할 때 따라갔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장군들한테 그 심어주죠. 그래서 이제 제가 하나 좀 보여드릴게요.
그런데 만약에 김정은이 갑자기 유고가 됐을 경우에는 어떤 상황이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그걸 대비해서 지금 김주애가 뭐 아직 뭐 김정은이가 빨리 죽는다 해도 5년은 갈 것 같은데, 그러면 김주애가 한 18살, 18살, 17살 될 때, 그때는 김주애를 내세워가지고 이 조용원이나 김덕훈이나,
예. 그러면 조선 왕정의 단종하고 비슷한 때인데요, 그때 그러면은 단종.
그렇죠. 네, 그렇죠.
근데 그때는 왕조 시대이기 때문에 가능했지만은,
이건 왕조보다 더한 군주 시대죠.
네.
군주.
아, 예.
네, 이거는 왕조 시대보다 더 가혹하죠.
예.
그래도 왕조 시대 때는 청경님도 아시지만은 그때는 간언을 드리는 사람도 있었잖아요.
예.
단두대 나가면서라도 양반들, 그 뭐자 대신들이 대신이라기나 뭘 해.
그렇죠. 당파가 있으면서 파가 있으면서 그리고 또 사암부도 있었고 해서 간언하고 사실 이래야 됩니다.
아니 뭐 좌상 우상 뭐 아니
저래야 됩니다.
뭐 그러니까 가나 죽 뭐 욕적으로 말해 죽는 한이 있더라도, 그러나 여기는 그런 사람이 하나도 없죠.
서로 얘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예. 이게 독재라는 것이 영어로 dictator인데, dictator라는 것은 전혀 혼자 독주하는 거지 않습니까? 주변에서 아무 얘기도 못하는. 그게 지금 독재거든요.
그러니까 왕조보다 더 심각하죠. 더 심하죠.
그렇죠. 더 심한 겁니다. 심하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이런 김주애를 마음대로 데리고 나와서 어린 12살짜리를 존경하는 자제분, 존경한다는 건 이게, 예, 이건 김일성, 김정일한테 썼던 명칭 존칭인데, 이 김주애한테 지금 사성 장군들, 원수들이 다 존경하는 자제물이라고 노동신문에서 조선중앙TV에서 존경하는 자제물이라고 불렀기 때문에 김덕훈이가 됐던 이병철이 됐던 존경하는 자제물로 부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예. 그렇죠. 예, 예. 음, 예, 예,
이제는 후계자가 됐던 안 됐던 떠나가지고 김주애가 아니더라도 누군가 4대 세습을 간다는 걸 각인시켜준다는 그런데 이제 의미가 있는 거죠.
음, 예.
아직 후계자라는 말은 안 하지만, 예.
안 하죠. 안 하고 있지만은. 그런데 그 뒤에 지금 김여정도 안 나타나고 전혀 없지 않습니까, 지금?
어떻게 보세요?
그래서 그 어떤 뉘앙스는 풍기는 것은 분명한 것 같아요.
여기서
분명한데 지금 그런 4대 세습 체제까지를 생각하고 있겠지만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4대는 전혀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현대가 어떤 사회인데 아무런 독재 사회를 할지라도 4대까지 간다는 것은 좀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근데 그 불가능하다고 저도 보지만 또 그렇게 돼야 되지만 북한 체제 특성상 이 김정은이가 죽었을 때 누군가 꼭두각시 김씨라도 올려놓고 이 김덕훈이나 이병철이나 이 조용원이도 돼 있지만 이 조용원 같은 사람들이 이 꼭두각시를 올려놓고 자기들이 운영을 체제를 갖추는 한이 있더라도 이걸 버릴 수가 없다는 거예요.
네, 네, 네. 음, 음, 어허,
왜냐하면 그렇게 버리게 되면 조용원이나 이병철이나 뭐 강순남 뭐 인민무력성 장군들도 그렇고 조용원도 그렇고 도토리 키재보기 때문에 권력투쟁이 일어나서 자기네가 잘하는 이걸 하나로 묶어 세울 수가 없기 때문에 붕괴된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옛날 이씨 왕조 때처럼 어린아이 데려다 놓고 수렴청정하듯이 이런 사람들이
네. 음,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이쪽에 그렇게 하고.
뒤에서 17살짜리를 올려놓고 만약에 죽었을 때, 갑자기 죽었을 때 김정일이 뭐 갑자기 죽을 줄 누가 알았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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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렇죠.
갑자기 죽었잖아요. 그렇게 된다면 김주애를 올려놓고 그거를 수렴청정하듯이 백두혈통을 강조하면서 갈 확률이 높다는 겁니다.
음.
그게 바로 북한이죠.
그렇죠. 그게 북한이고 북한이 과연 얼마만큼 존속을 할 수 있을 것이냐, 아니면 갑자기 붕괴를 할 것이냐, 그런 것까지도 여러 가지로 우리가 대비해야 될 상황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 그래서 아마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이 통일은 갑자기 올 수 있다.
예. 음.
여기에 대비하라.
그렇죠. 네.
이런 지시를 한 것도 그냥 지나가는 말로 야 통일 갑자기 될 수 있으니까 빨리 거기에 대비하고 준비하라.
예. 음, 음, 음.
이런 말은 하지 않죠. 5년 이내 윤석열 대통령 집권 시기에 뭐인가 대격변의 시기가 한반도에 오는 것만은 틀림없습니다.
예.
네.
그렇죠.